예, 오늘 또 새로 오신 분도 계시고 예, 반갑습니다. 같이 인사하시겠습니다. 잘 오셨습니다.
잘 오셨습니다.
예. 그, 아유 뭐 기도할 때 그냥 성령불을 아주 그냥 뜨겁게 주셨는데 예, 많이 느끼셨죠? 예, 전 히터가 이렇게 많이 뜨거운지 물론 히터도 뜨거 좋았지만 성령불이 뜨거워서 그래서 여기 그 영성 세미나 이렇게 왔다만 가도 이상하게 좋아져요. 왜 그러냐면 이렇게 기도하면서 있는 분들 다 중보를 성령님 다 해주시면서 이렇게 잡혀 있는 부분들을 이렇게 태워주시니까 그냥 뭐 사람이 그냥 좋아지는 거예요.
아멘.
근데 이제 그게 매일매일 매일매일 사도행전처럼 매일 모이기 힘쓰는 공동체에서 너무 귀하다고 주님께서 그러십니다.
아멘.
그래서 우리한테 이렇게 귀한 공동체가 있다는 것은 참 감사하고 행복한 일이에요.
아멘.
네. 그래서 주님께서도 공동체를 하셨어요. 제자를 부르십니다. 주님 혼자서 뭐 얼마든지 일을 다 하실 수 있죠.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딱 오셔서 나 사람 필요 없어. 그냥 내가 다 할 수 있어. 하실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이제 제자를 부르십니다. 왜? 이제 예수님은 본인이 하실 일 딱 하고 이제 가시고 나머지는 또 제자들이 또 제자가 또 제자를 계속 이렇게 가게끔 주님께서는요 혼자 일 다 안 하세요. 다 하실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남겨놓으세요. 누구를 위해서? 하나님 택한 자들이 제자들을 통해서 그 일을 이루시기를 너무 즐겨하시는 거예요.
아멘. 아멘.
그런데 우리는 하나님께 대한 오해가 좀 있습니다. 오해가 있어요. 그래서 예전에는 그 하나님이 나를 혹시 부르시면 어떡하나 <laughs> 갑자기 그냥 나를 부르시면 막 그냥 광신자로 좀 변해서 갑자기 막 아프리카 이런 데 가라 그러면 어떡하시나, 아유 막 중동 이런 데 가라면 어떡하시나 막 겁을 내는. 그러니까 겁 절대 내시지 마시기 바랍니다. 예, 왜냐하면 쓸 사람 많아요. <laughs> 하나님은요 쓰실 분 많은데 진짜 왜냐면요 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들, 아, 제자로서 딱 부름받은 게 얼마나 영광스러운 것이죠.
아멘.
그게 잡힐 때까지는요, 아, 참 그, 그게 그 영적인 세계이기 때문에 이게 쉽게 보이지가 않아요. 그런데 하나님이 택한 자들은 희한하게요, 진리는요 교육하는 게 아니라 계시되는 거예요. 열 개 보이시 열어서 탁 보여주시는 거예요. 진리는 하나님의 진리는 그냥 어?
아멘.
그냥 알게 되는 거야. 이건 뭐 교육이 아니야.
아멘.
그냥 뭐 툭 지나가는데 말씀도 막 듣다 그냥 툭 지나가는데 헉! 갑자기 막 이렇게 밝아지는 거야. 아, 이래서 아니 그랬구나. 하나님의 말씀이 그러니까 이게 계시가 다 되는데 그것 때문에 그런 계시를 못 받으면 이제 인생이 괴로워지는 거예요. 내가 살아야 되니까.
주님.
내 힘과 내 경험으로 살아야 돼요. 제자들이 지금 그 현장이 어떤 현장이었냐면 열심히 밤낮도록 그냥 금을 계속 던져보는 거예요. 아, 이런 일이 없었는데 내 평생에 이게 오늘은 왜 안 되냐 이거예요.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어요? 깊은 데 가서 한번 던져봐라. 그러니까 베, 이 베드로가 이거는 내 이게 이건 내가 전문인데 주님 그 저, 저기 그때 이제 주님인지 몰랐죠. 아, 이거 뭐 저 새로 오신 분이 <laughs> 그건 좀 모르시는 말씀입니다. 이렇게 하고 싶었는데 뭔가 이게 그 주님의 목소리를 딱 들을 때 하나님이 이게 택한 자들은요. 어 이게 뭔가 주님한테 이렇게 아 이게 주님 하나님이 나를 지금 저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목소리라는 게 자꾸 듣게 혹시 하나님 목소리 한번 순종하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든다는 거죠.
아멘.
주님.
이건 어떻게 말로 설명이 안 돼요. 어, 그냥 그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. 이건 내 생각, 내, 내 경험, 내 방식으로는 절대로 일어나지 않을 건데 이렇게 말씀하시고 한번 해볼까? 라는 그런 순종의 마음을 보시는 거예요.
아멘.
사실 그게 제자를 주님이 부르시는, 그러니까 좀 단순한 거예요. 어떻게 보면 이렇게 너무 이렇게 복잡하게 생각 안 해요.
음.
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한번 따라 해, 따라 보겠다. 이런 단순한 사람들을요, 주님은 부르세요.
아멘.
아멘.
천국은 어린아이 같은 자.
아멘.
어, 그러니까 그냥 단순한 거예요, 어린애들이. 예. 그냥, 그냥 순종하는 거예요. 뭘 얘기하시든지 내가 그거 아닌 것 같은데 해도 그냥 한번 순종해 보는 거예요. 그럴 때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신다.
아멘.
아멘.
이제 그런 경험이 인생에서 있는 거예요. 베드로도 있었고요. 베드로가 그것을 경험하고 나니까 아, 이분이 하나님 보내신 분 맞구나. 그렇게 마음에 소원함이 두고 야 저분하고 참 같이 다니면서 참 그 저분의 말씀을 더 듣고 싶다. 사람이 전도를 할 때 막 그냥 혼적으로 전도를 그동안 우리는 배워왔어요. 그래서 이제 전도, 복음, 굿뉴스, 좋은 소식을 한번 들어보세요. 그리고 앉으세요. 그래가지고 그냥 쫙 창세기부터 막 그냥 우리가 좋은 소식이죠, 물론. 그런데 내가 배운 지식으로 성경 말씀을 막 전하다 보면 내가 가리키게 돼. 내가 막 가리키다 보면 사람들은 좀 이렇게 기분 나쁜 거예요. 뭐 좀 기분 나쁜 거예요, 괜히. 그러니까 사람들이 좋은 말씀을 들었는데도 아, 뭐 반응이 좀 시큰둥하고 말이죠. 괜히 내가 이렇게 따라주면 내가 저 사람한테 지는 것 같고. 그러니까 아, 복음 전하고 뭐 그러면요, 이게 막 싸우는 경우도 많아요. 아, 이거 좋은 소식 전하는데 왜 안 믿냐고 영접하라고 막 이렇게 본인은 이제 사랑해서 하는 거지만 막 그냥 또 화가 나는 거예요. 근데 문제는 누구다? 나다.
<laughs> 그걸 통해서 하나님 나를 보게 하시는 거예요.
아멘.
아, 내가 지금 뭘로 전하고 있느냐. 그리스도가 내 안에서 하시는 만큼 내가 야, 이게 그냥 저 복음은요, 전도는 그냥 되어지는 거예요.
아멘.
내가 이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주님이 나를 전도하신 만큼 이 전도에 주님이 너무 좋아서 너무 좋아서 <laughs> 너무 좋으면 이제 할 말이 없는, 그렇죠. 너무 좋아서 그냥 전도가 되어지는 거예요.
아멘.
그러니까 저 사람하고 있으면 그냥 자꾸 같이 있고 싶어. 자꾸 그냥 얘기하고 싶어. 예. 왜? 생명의 말이 들어가요. 저희는요, 이렇게 누굴 만나더라도 얘기는 얘기대로 하지만 속으로 기도해드려요. 저분 위해서. 저분이 지금 뭐 때문에 어떤 영의 공격을 받고 있고 어떤 것 때문에 인생에서 힘들어 하시는지 그런 부분을 계속 저희가 만나는 분들마다 이제 기도해드리고, 특별히 이게 집회 오시면은 그냥 물론 유튜브 이런 메시지를 통해서 은혜 많이 받으시지만 오신 분들은 더 좋은 게 뭐냐면 직접 여기 와서 기도를 계속 중보기도 받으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막 가뿐해지는 거예요, 영혼이. 그러니까 막 살아나는 거예요. 이상하게 어? 막 그 기도가 되어지고 어, 막 막혔던 게 예, 막 뚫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베드로도 인생에 있어서 막 그 힘든 부분이 있었는데 주님이 딱 불러주실 때 그는 알았어요. 아, 나는 이것을 위해서 태어난가 보다. 뭔가 이렇게 하나님의 그 거부할 수 없는 운명 같은 게 딱 느껴진 거예요. 그것을 느끼는 사람들은요, 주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든지 간에 그의 인생을 드려집니다.
아멘.
그래서 베드로가 아, 주님이 날 따르라. 그 말은 나의 제자가 되라 이 말이에요.
아멘.
내가 널 책임지겠다. 그러니까 베드로는 아무 의심이 없이요, 그냥 딱 버린 거예요. 배를 버리고 그물을 버리고 이걸로 먹고 사는 거 평생 해왔는데, 그리고 앞으로도 노후 대책까지 이걸로 그냥 다 할 수 있는데 이거를 놓게 하시는 거예요. 뭐냐면 주님이 나를 만드시고 이 땅에 이 시점에 우리를 보내신 것은 물론 우리가 열심히 일하고 자녀 교육시키고 payment 잘 내고 집도 하나 잘 이렇게 건사하고 차도 좀 pay off 시키고 뭔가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안정되어 가면서 뭔가 그냥 아 이제 뭐 welfare도 잘 나오고 이제 이제 그렇게 되면 야 이제 이제 그런 미래가 보장되면 우리는 좀 하, 좀 이렇게 안심이 돼요.
근데 그 정도 인생 때문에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냐라. 주님께서는 진짜 큰 걸, 큰 복을 주고 싶으신 건데 그것을 주기 위해서는 내 이게 눈깔 사탕을 좀 놔야 돼요.
아멘.
그게 놔지려면 이게 맨 처음에는 안 놔지거든요. 그래서 주님이 우리 인생을 조금 이렇게 다뤄 보시는 거예요. 밤새도록 막 이렇게 해서 고기도 안 잡혀 봤다가 인생이 왜 수고와 땀이냐. 이건 뭐 내가 나이 들어서 이거, 이거 계속 내가 그냥 늙어서도 이거 해야 되나. 뭔가 이제 회의도 좀 드는 거죠. 근데 주님의 말씀대로 하루하루 살아가면 그다음부터 인생이 열리기 시작해요.
아멘.
내가 노력해서 내 인생을 쫙 사는 것보다도 더 크게 열리기 시작해요.
아멘.
그래서 우리가 이 주님이 우리한테 복을 주시려고 그러는데 그 복을 아유 괜찮습니다. 나 요 정도로 괜찮습니다. 안 받는 거. 주님이 주시는 복을 안 받는 게 죄예요.
주님.
하나님하고 내가 지금 방향이 안 맞는 게 죄예요.
아멘.
주님은 그 정도가 아니라 그거 놓으면 내가 하나님 하늘의 것으로 내가 다 채울 것이다.
아멘.
근데 이걸 놔야 된다.
주님.
그 버려라. 버리면 받는다는 거예요.
아멘.
근데 이 버리면 놓으면 죽을 것 같은 거예요. 배하고 그물을 내가 어떻게 장만했는데.
주님.
믿음의 사람들은, 주님의 제자들은요, 그, 그, 그 부분이 한번 하나님 달아보시는 거예요.
주님.
어, 미국에서 일 안 하면 굶어 죽는데 하나님 놔라. 어떻게 해요? 아, 이건 다 그러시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하실 때 <laughs> 말씀하신 분만. 예, 예. 주님의 말씀 뭘 하더라도 내가 그대로 하겠습니다. 이게 준비된 주님의 제자의 마음이에요.
아멘.
그래서 주님은요, 그 마음 깊은 곳을 보시는 거예요.
아멘.
때가 됐구나. 그러면서 불러주시는 거예요. 그랬을 때 주님과 동행하면서요, 아, 이렇게 사라지는 인생이 있구나. 매일매일 새롭게 경험이 되어지는 거예요.
주님.
그리고 인생이 이게 끝이 아니고 이제 영생을 바라보면서, 아, 내가 지금 이 살아있는 동안에 이 영원한 생명, 생을 바라보면서 내가 어떻게 할 것인가. 그게 잡혀지기 시작. 베드로뿐만 아니라 그 뒤에 보니까 다른 형제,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도요, 그는 그물 깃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리라.
아멘.
그 야고보와 요한은요, 어, 사도 베, 베, 사도 요한의 제자였어요. 사도 요한의 제자인데 사도 요한께서 아니 사도 요한이 아니라 세례 요한, 침례 요한의 제자인데 침례 요한께서 어, 하나님께서 하시는 아, 저 봐라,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. 그리스도를 증거한 거예요.
주님,
그러니까는 그 침례 요한의 제자로서 그리스도를 보면서 야, 우리 선생님이 저분을 제자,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하시는구나. 그러니까 그분이 그분들은 마음속 깊은 곳에 그게 있었어요. 저분이 그리스도인 걸 안 거예요. 증거를 해주니까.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그 마음에 지금 준비된 걸 보시고요. 그냥 우리 선생이 저 거짓말 할 뿐이 아닌데 그분이 증거로 침례 요한, 사도 요, 세례 요한의 증거로 저분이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. 나는 흥하여야 되고 저는 나는 쇠하여 저는 흥하여야겠다. 나는 심들매 신발끈 묶기도 난 감당하기 힘들다. 이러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를 하니까요. 그분들의 마음속에 깊은 간절함이 생겼어요.
아멘,
아, 저분이 진짜 그리스도구나. 그랬을 때 그 그리스도가 우리를 향해서 부르셨을 때 즉각 순종을 합니다.
아멘,
이것은 우리가 따라갈 수 없는 세계예요.
주,
이거는 주님이 불러 분명히 주님의 음성을 분명하게 듣고 듣는 자만이 받을 수 있는 거예요.
주님,
이건 아, 내가 성경에서 이렇게 했네? 그럼 나도 그렇게 한번 해봐야지라고 열어지는 세계가 아니에요. 요 세계는 주님이 직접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돼요.
아멘, 주님,
날 따르라. 요거를요, 제자들은 매일매일 해요. 주님 오늘 뭐 할까요?
아멘,
주님 우리가 뭐 할까요? 매일매일 물고 성령의 지시를 매 순간순간 받아요. 뭘 큰 걸 결정하기 전에 기도하는 거예요.
주님,
내 뜻대로 안 하는.
아멘,
그리스도의 사람들은 죄, 그 자기의 욕심과 정욕을 다 십자가 못 박은 사람들이에요. 그러니까 내 욕심으로 살지는 않고 싶어 하는 거예요.
아멘, 아멘.
그러니까 내가 높아지는 거 이런